주요 거점.
또 먼저 뛰어가는 사람도 있더라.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그거 어떻게 뛰어가는 거야?
거점이 이동하는 대로 따라가서 방어해. 첫 목표를 확인했다. 이동해. 목표를 점령하라.
탄창 교체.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군이 우세하다.
탄창 교체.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 위치 확보 완료.
적이 공격한다.
이동 준비.
재장전한다.
건조더미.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정밀 공습 가능.
아이씨. 건조더미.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건조더미 이동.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나이스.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옆에서 째야겠다. 왼쪽에. 정면으로 봤을 때 왼쪽에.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목표의 명중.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바로 이동. 그, 묘지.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우리 쪽에서 봤을 때 중앙 오른쪽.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애들 없다. 내가 혼자 들어왔어요.
위치 확보 완료.
그 뒤쪽에서 올 거야. 따였다. 아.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이거 어디고? 내주세요, 그냥. 내주세요. 그거 들어갈 필요 없어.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카미 어디지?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 위치 확보 완료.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아, 맞네. 적배 아니고, 그 원 옆에.
교회 적 발견.
폐허. 부서진 건물. 커피딥 들어가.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상대방도 몰라. 오.
절반은 우리 승리다. 계속해.
재장전한다.
조심한다. 이동 준비해.
젠장 좋지 않아. 좋지 않다고.
정밀 공습 반응. 신호 대기 중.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저희 적배 쪽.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목표의 명중.
위치 확보 완료.
재장전한다.
이었고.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근접 공중 지원 요청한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
스트라이커 3-2 도착했다.
다시 중앙.
임무 준비 완료.
헬기 도착. 사수가 필요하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아울로 원투.
중앙이에요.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플레어 발사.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적간의 적. 배치였다.
놈들이 들쑤시고 있어. 너는 못 버틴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심각한 타격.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 알린다. 현장에 아군 거점
적배 쪽.
확보 완료.
나이스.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
여기는 아웃로 연료를 채우고 귀환하겠다. 행운을 빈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아군이 유리하다. 기세를 유지해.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나이스인데? 벌써 먹었어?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우와, 이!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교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교회 앞에.
알겠다. 거점으로 이동하라. 적이 주요 거점을 가져갔다.
안 나오네, 애들.
10초 주겠다.
이번 판 먹지 말자.
이동 준비해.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1분도 안 남았다. 위치 확보 완료.
안뜰에 적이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사. 위치 확보 완료.
다음에 검정더미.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아, 아니다. 적배, 적배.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풍차의 적.
처리 완료.
잡았고.
위치 확보 완료.
아, 죽었다.
적이 주요 거점을 빼앗았다.
에이, 아까워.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사. 위치 확보 완료.
끝나겠는데?
30초. 시간이 없다. 서둘러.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중앙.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끝. 아, 나이스.
예상대로 기가 막히는군.
많이 하셨네.